매일하는
매일하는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네, 토호 루나 나이츠. 일단은 동방 프로젝트가 이제 이전에 이뚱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소스들이 굉장히 많이 풀려 있고 이거를 기반으로 만든 게임이에요.
음. 네네. 음.
일단은 횡스크롤이죠.
음,
어,
되게 납작한 이제 캐릭터들이 움직이고.
맞아요.
친숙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많이 즐겨서 했던 뭐 메탈 슬러그.
아, 맞아요. 약간 메탈 슬러그인데 메탈 슬러그보다 메탈 슬러그보다 좀 더 납작한 느낌.
어. 음.
네.
음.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
그리고 맨 처음에 시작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불친절해요.
음. 음.
조작키를 안 알려줘.
음. 음.
왜 웃긴 게 점프키를 눌러서 점프하세요라고 되어 있지만 점프키가 뭔지는 안 알려져
아,
음.
있고 점프키를 누르라고만 되어 있어요.
음. 음.
아, 물론 설정에 들어가면은 다 볼 수 있고.
설정에 처음에 Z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에, Z로.
네, Z랑 X키로 공격을 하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은 간단합니다.
음. 음. 음.
앞에 있는 적을 죽이면 되고요.
네네.
이제 적의 아슬아슬하게 공격을 피하거나 아슬아슬하게 다 있으면은 그레이즈라고 해가지고
음.
맞아요.
마력이랑 체력이 조금 차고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보스 몹을 처치를 할 때도 좀 패턴 같은 걸 아슬아슬하게 피하면서 체력이 없는 상황에서도 체력을 좀 비축을 할 수
그레이즈. Yeah.
음.
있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를 죽이게 되면은 보석이라는 애가 떨어지는데 이건 나중에 상, 상점에 있는 애한테 이제 물건으로 바꿔 살 수 있는데,
맞아요.
음.
특이하더라고요. 골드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아예 보석이 떨어져서 그걸 팔아야 되는.
맞아, 맞아. 어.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주인공이죠.
음.
주인공은 일단은
네네.
사쿠야.
<laughs> 네,
음.
<laughs> 사쿠야짱.
사쿠야는 칼을 칼 던지고 이제 능력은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것.
맞아요.
네.
도트지만, 도트지만 제 스타일이었어요.
아, 아, 아니, 아, 아니,
오, <laughs> 그 작은 도트 캐릭터에서 이상형을
예.
<laughs> 아니,
발견하다니.
아, 도트인데, 어, 제 스타일.
<laughs>
네. 아, 뭐 저는 다 귀엽더라고요,
약간 그런 거
음.
애들이.
아닌가요? 제가 티저 보고 루네님 노래 좋아요 한 거랑 뭐가 달라?
아, 그런 건가? 약간 이래서 쓰리디를 본
야, 엄청 달라. 야,
<laughs>
거구나.
나는, 나, 야, 나는, 나는 이자유이랑 계속 연애를 했다고.
그거지. 뭔 말이에요?
어? <laughs> 같이 한 몸이 돼가지고 전쟁을
소데스.
뭐가 한 몸이에요?
펼쳤다고. 어? 예.
네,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식은 아니고 이제 그냥 맵이 쭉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고, 그리고 놀라운 거는 아직까지 더 나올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업데이트가 덜 된 것
아,
진짜요?
같더라고요. 저는
진짜?
아.
이제 방송을 끄고 나서 더 플레이 해보고 했는데 이제 coming soon이라고 적혀있는
음. 어.
맞아.
<laughs> 이제 관문 같은 게 나타나서 네.
아. 아, 난 거기까진 못 갔어.
어, 어디까지 가셨나요?
저는 그 두 번째 보스까지는 깼어요.
음, 네, 유빈 씨는요?
어.
저는 거기 마지막 진보스 전까지 깼어요.
마지막 진보스가 뭐예요? 아직 다 안 나온 게임인. <laughs>
아닌데 그, 그, 그러니까 사 층이 있잖아요.
네.
룬에, 룬에 티저만 본
그러면 오 층까지가,
아, 루네, 아, 이거,
거야.
오 층이, 오 층이 진짜잖아.
이거구나.
사 층까지 깼다는 거죠.
네,
네 번째
음.
아.
보스까지.
오 층이 끝 아니야?
일단, 네.
더 나와요?
뭐 coming soon이라고 돼, 네.
Coming soon이라고 떴대잖아요.
아, 저는 오 층까지 안 깨봐서 모르겠어요. 사 층까지 깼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나랑 뭐 도찐 게 찐인 거야, 그냥.
음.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냥.
오빠는 첫 번째까지밖에 안 깼다며.
어? 두 번째까지 깼다고.
아, 진짜?
어, 그 이후로는 못 갔지만.
근데 두 번째까지는, 어.
<laughs> 야, 나 진짜 힘들었다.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이- 이번에 지금 많이 했어. 왜냐면은 이게 어, 되게 친숙한 방식의
네.
어,
게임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메탈 슬러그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오락실에서도 하고 그 데몬이라고 이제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할 수 있었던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아, 네.
옛날에
음,
네네네.
씨디가 이제 없는 그런 에서 거기 이제 옮겨서 에뮬레이터 같은 걸로 그 메탈 슬러그도 많이 했었는데 어, 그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되게 재밌게 했어요.
음, 네.
맞아.
물론 그러니까 이게 좋아하는 거랑 실력은 다른 거잖아.
어.
음,
그쵸, 네.
어, 어, 아니 나는 이게 패턴을 외워서 한다 이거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찾아보진 않고서 그냥 내가 부지치다 보니까 엄청 많이 뭐 죽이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죽고 죽고
아.
맞아요.
어, 패턴을 안 익히고 하다 보니까
네.
근데 이게 진짜 탐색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로 들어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몇
네.
음, 그지 그지 어, 어, 어,
번 죽으면서 패턴이 이렇다라는 걸 알아야 깨기가
네.
어.
쉽죠.
그리고, 네.
근데 이제는 점점 어려워지더라고 가면 갈수록.
네.
그래가지고
그,
음, 어디까지 깨셨어요?
아 나 coming soon까지 깼대잖아.
저 방송에선 삼사가 다 일단 나온 데까지는 일단은 다 했는데 더 모르겠어요.
아,
내가 본 게 뭔가 환상인가? 더 안 나오는데 더
음.
화, 환상.
나온다고 내가 믿고 있는 건가?
아니, 그러니까 이름
방송 안 봤죠, 유민
예.
뭐, 어디, 뭐까지 깼는데요?
씨?
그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주인공 이름도 기억을 못했었어요.
음.
아까 사쿠야라고 해서 뭔가, 아, 그렇구나.
아, 에라이.
나는 일 층 보스, 이 층 보스, 삼 층 보스라고 기억하지. 첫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라고 기억하지.
아, 그죠, 그죠. 저는 네 번째 보스까지 깼어요.
예.
아니 그 제가 유- 그 지우 씨 방송을 봤는데 진짜 많이 죽더라고.
음. 근데 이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어.
네, 죽으면서 이렇게 제가 근데 이제 그 다시 켜가지고 더 짜증이 났던 게 나는 공중에 있는 애를 때리려고 점프하면서 때렸는데 점프샷을 했는데 이게 위쪽으로도 쏴지는 거예요. 그 약간 그것 때문에 좀 화가 났죠.
음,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난 뭔
음,
<laughs>
생고생을 하고 있었던 거지?
음,
맞아,
이러면서. 네.
음, 음,
맞아.
그래서 일단은 네, 위쪽으로 샷이 됩니다. 이거 일단 알려드리죠.
음, 네.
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저희가 한번 봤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 기준으로 오 스테이지까지 존재를 하고 이제 추가 엑스트라 스테이지 추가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해요.
음. 그래, 봐봐. 내가 네 번째까지 깬 거면 난 사 스테이지까지 깬 거고 오 스테이지까지 있다고
예. 거의 다 간 거지.
음, 아, coming
그러니까 이제
하니까.
soon은 나의 환상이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오
<laughs> 다행이다.
<laughs>
네.
스테이지까지 이제 주시는 깬
아,
네, 이제
거고, 근데 주신 다 깬 거죠.
그러네요.
나와 있는 거는.
그러네, 그러네.
네, 방, 방송 끄고 나서 이제, 이제 짬짬했거든요.
어. 음.
음.
야, 이게 스팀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어, 스팀에 이제 이월 이십칠일 날, 한 달도 안 됐어요, 나온 지. 우리 완전히 뭐, 어, 그, 어,
음. 지금 신작 리뷰야.
아니, 도대체,
그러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걸 어디서 알아오신 거야? 이거 추천해주신 분은.
그래서, 그래서 리뷰가 거의 없었어. 아니, 유튜브 같은 데 찾아봐도.
이분 또 유튜브로, <laughs> 유튜브로 게임 하시려다가 딱
<laughs> 눈, 눈으로
그래서, 그래서 나 했잖아.
들켰네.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잖아.
게임한다.
<laughs> 진짜 눈으로 게임하는 사람 여기밖에 없어.
<laughs> 그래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뭐 잘 하시는 분은 뭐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이나 네
어. 음.
진짜?
시간이면 깰 것 같고.
말도 안 돼.
그런가?
난, 난 스테이지 원만 세 시간 걸렸어.
<laughs>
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이런 류의 게임, 아, 저는 약간 하면서 뭐야, 씨, 아이워너비도 보시야?
음.
약간 이런 느낌 거든요.
아, 아,
근데 당연히 보시보단 훨씬 쉽고요, 이 게임이.
음.
근데 이제 부담스럽지 않, 그러니까 조작법을 좀 계속 연습을 하면은 나중 막 엄청 보시처럼 막 중간에 손절할 <laughs> 일은 없는 게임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 맞아요.
저는.
근데 이게 또 되게 생각보다 어, 되게 어렵긴 해요. 엠피 관리한다든지 이런 게
어, 맞아, 맞아.
아, 네, 맞아요.
굉장히 저는 짜증이 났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엠피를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고, 그다음에 시간 멈추면 엠피가 아니고 티피를 쓰잖아요.
음. 음. 그지, 그지.
네.
그런 것도 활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은근히 난 친절하게 돼 있다고 생각한 게 층마다 아이템을 하나씩 얻을 수 있잖아.
음. 음. 음.
음.
근데 그 하나씩 얻을 수 있는 게 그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뭐 지도인가 뭐 클릭하면 볼 수 있잖아요.
어. 음.
네.
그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까먹고 넘어갔을 수도 있는데 이 층에서 아이템을 획득 다 못했다는 거 알려주니까.
맞아. 음.
그래서
맞아, 맞아.
네.
생각보다 이런 게 되게 잘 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뭔가 화나게 막 화나라고만 만들어진 게임은 아닌 것 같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지도를 봐도 이에스씨를 누르면 이제 지도가 보이잖아요.
음. 아, 근데 지도는 좀 불친절하긴
네.
어, 그래요?
했어.
나는 그게 친절하던데.
아니,
난 지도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진짜?
왜냐면 그 지도가 너무
근데 나중에 이에스이, 네.
음.
대충 생겼잖아.
아니, 아니, 그래도,
<laughs> 그게
<laughs> 왜 난
그래도 어,
지도냐고.
직관적인데?
어, 어디 가면 열려 있고, 어디 가면 들어갈 수 있고, 어디는 막혀
아, 그건 맞죠.
그러니까 그냥 네모 때깔이로만 돼
있고, 어, 어,
아, 맞아. 네모 때깔이.
있는 것보단 낫지. 이제 그냥
<laughs>
어, 어, 그런 게 되게, 음, 맞아. 어, 어,
거기서 이제 뚫려 있는 거 표시해주는 게 어디야? 자판기 위치 이런
맞아요.
어, 어.
그래서 그런 거가 생각보다 사용자들
거랑.
음,
인터페이스가 잘 돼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좋았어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그 음악이 나의 가슴을 뛰게 만들더라고.
네.
음, <laughs>
아, 원래 동방 프로젝트 음악 중에 유명한 게 몇 개 있거든요. 네. 플랑,
맞아.
어, 어.
플랑도르 S인가? 그 노래가 옛날에 스펀지에서 무슨 죽음의 무슨 곡 해가지고 칠 수
아, 진짜?
아,
듣자, 우리 듣자.
없는 곡, 아니, 그렇게 해서 나, 이제 잘못 방송이 됐어요. 그 곡은 다른 곡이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잘못 방송이 된 건 아닌데, 네.
잘못 방송됐대잖아. <laughs> 좀 끝까지 들어봐.
예.
이제 플랑도르 S라는 곡을 이제 비지엠으로 깔아서 사람들이 저건가 보다 하고 찾아봤는데, 이제 다른 곡이었던 그런
음,
아, 실수를 했구나.
게 있어요. 네.
그쪽
음,
아, 그쪽 측이 아니라
측에서.
음, 음.
사람들이 착각을 한 거죠.
예.
그래서 그 비지엠 이제 처음 딱 게임 이제 그 스팀에서 그 런처 시켜서 작동을 했을 때 나오는 그 음 있잖아요. 그게 진짜 어 그게
아우, 좀 들려주세요.
<laughs> 띵곡.
띵곡이에요, 그거.
그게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곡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자,
근데 진짜 동방 프로젝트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을 것 같아.
또 따따따닥.
<laughs> 타닥타닥.
배틀그라운드인 줄 알았어.
<laughs>
삼백육십, 삼백육십, 땅땅땅땅.
아 이거
음.
음악 방송까지 겸하고 있는.
빰빰빰빰 이, 이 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뭔가 심장 가슴 떨리게 만드는 그런 느낌?
맞아요. 음,
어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되게 음악들이 뻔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확실히 이 동방 프로젝트만의 느낌을 왜 좋아하시는지 어, 알 수
맞아요.
네, 캐릭터가 되게 많고, 저는 매, 이제 제 때 애들이 동방을 좋아하는 애들도 조금 있었는데 중학교 때 이제
있었던 음악적으로도 하고. 음, 음.
음.
저는 약간 뭐야 보컬로이드 같은 건가라고 했는데 이 게임은 원래 탄막 슈팅 게임입니다.
아,
네, 원래 동방 프로젝트는 탄막 슈팅 게임이고 이제 제작자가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약간 원펀맨 같은 느낌이죠.
음. 음.
이제 원작의 스토리와 이런 것은 굉장히 좋지만 이제 원작자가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진 않아.
음. 음.
원피스야, 원피스.
그래서 이제 재창작한 애들이 그림이 더 이쁜 약간 그런 이상한 <laughs> 게 있는데
맞아요. 근데 진짜 이거 하면서 저는 아, 좀 더 세계관을 확실히 알고 있으면 더 재밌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아, 맞아. 어, 다음에 한번 아예 동방 프로젝트라는 걸 자체를
음.
겜톡으로.
겜톡으로 해도 되겠다.
아, 원식님이 코스프레 하고 오신다고.
아니, 아니, 오늘 안 온 사람.
<laughs> 아, 섹시, 섹시한
어, 그렇게, 그렇게
아,
분께서 <laughs> 우리 다 하고
결정됐다고 통보하자.
아니면,
어,
오기로 했다고.
아니면 이분, 똥님이 사쿠야를 하고 레밀리아가 사쿠야 주인이잖아.
어.
네. 아, 그거를
내가 주인이야?
그거를 오빠가 하는 거야.
원식님이 하고.
원식님이 하는 거야.
<laughs> 너네는 잠 못 팔래?
아, 참, 뭐, 나 거기 나오는 약간
<laughs> 어.
어.
도깨비불 이런 거 막.
도깨비분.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세계관이 이제 섞여 있는 이 동방 프로젝트에서 이 루나 나이츠의 세계관 뭐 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이제 사쿠야에게 레밀리아의 이제 목소리가 이제 들려오게 되죠. 예,
네.
사쿠야짱.
심심한 나머지 이제 가짜 세계를 한번 좀 만들어서 즐겨보기로 했다고. 그래서 사쿠야는
음.
그러니까 네가 나 대신 싸워라.
어, 어,
<laughs> 맞아.
이러면서.
그 세계의 이제 주인공으로서 마지막에 기다리고 있을 자신에게 와보라 라고 하면서 이제 원래 세계의 능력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시간 정지 능력까지 쓸 수 없도록 막았다고 하고 이제 목소리가 끊기게 되면서 사쿠야는 이제 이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앞으로 나가게
음.
네, 굉장히 나쁜
되는. 예, 예,
그렇죠.
주인이요. <laughs>
예.
근데 이게 그 보면은 요 사쿠야의 주인인 레밀리아가 원래 세계관에서도 굉장히 좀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있고 이 메이드들은 굉장히 충성을 하는 그런 식의 세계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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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지?
레밀리아가 그 홍마관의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홍마관에 이제 메이드들이 쫙 있는 건데 그 중에 제일 심복이 이제 사쿠야가 되는 거죠.
어, 맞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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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좀 했네.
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사쿠야의 가장 명대사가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떤 거요?
괜찮아요. 살아있는 동안에는 계속 함께 있을 테니까.
어, 너무, 너무 약간, 약간 카우보이 비밥 마지막
괜찮아요?
괜찮아요.
대사 같았어,
많이
괜찮아요?
뭔가.
놀랐죠?
많이 놀랐죠? 어.
<laughs> 네.
그래서 이 동방 프로젝트의 동방 루나 나이츠라는 게임 아마 아직 해보신 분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냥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거 한번 추천, 안 추천 이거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음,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을 해요.
아, 네.
그러니까 특히 픽셀 던전을 하고 나서여서 그런지 아니, 그러니까 픽셀 던전이 나빴다라는 게 아니라 그건
<laughs>
네.
저장이 안 되잖아.
그, 왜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어, 나는 얘 진짜 전화 박스만 찾으러 다녔어.
저장은 돼요. 그, 아,
아, 그리고
아,
세이브.
되게 재밌는 게, 이, 그냥 저장 뭐 이렇게 뭐 누르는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전화 박스를 가가지고 이제 전화 통화를 하면 세이브가 되게 해놓은 그런 것도 어떻게 하는 스토리 속 스토리?
음,
음, 네.
이런 걸로도 되게 재밌었고.
계속 말을 걸어.
맞아요.
어어어어어어어어.
여보세요? 이러면서 막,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아니, 네가 왜 여기?
<laughs>
이러면서.
어, 맞아. 그리고 엠피 차는 그 자판기.
네.
엠피 에이치피 차는
네, 엠피에이치피.
네,
그거 차는 자판기도.
근데 쓰레기 나와.
어,
쓰레기통, 근데 쓰레기
<laughs>
어, 어.
있는데, 아, 절대 주워서 버리지 않아. 그냥 땡,
근데 그거
맞아, 맞아.
땡, 이렇게.
버리면, 그, 이건 숨겨진 그 그래픽이라 하더라고요. 버리면 골드를 얻을 수 있대.
어.
십
아, 진짜?
아, 십 골드?
골드인가 막 이렇게.
그,
얼마 안
어.
어느 세월에서, 어느 세월에 뭐사, 아,
준대. <laughs> 몰라.
아니, 아니,
<laughs>
네.
근데 이건 여담인데, 지우씨 트위치 방송할 때 버그 있었잖아요?
아, 네, 이제 제가 중간에 끼었는데,
아, 진짜?
진짜
이제,
어, 진짜?
웃겼어.
원래 이제 시간이 멈췄다, 멈추면은 이제 고, 이제 노란색 배경이 돼 있는 애는 역으로 움직이잖아요. 이제 끼어,
음,
네.
그거를 이제 제가 티피가 모자라가지고 끼었는데 안 나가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안 나가지는데 끼인 게 계속 밑으로 내려가더니 <laughs> 이제 갑자기, 갑자기 밑에
맞아, 보스까지 가, 그냥. <laughs> 보스까지 그냥 가!
어, 진짜?
맵이 뚫려서 그 옆으로 가니까
어.
뭐야?
갑자기 그 스테이지 보스가 나왔어요.
에?
그냥, 그냥 순간이동을 한
<laughs> 개꿀 아니야?
아, 그래서, 아, 나 뭐야 이랬는데 세이브 포인트가 없으니까 무슨 소용이야.
거야. <laughs> 한 번에, 한
<laughs> 체력도 없는데.
<laughs> 아,
번에 깨야 돼. 한 번에 깨야 돼.
그래서, 아, 뭐야 이러고.
그러네.
그래서, 아니, 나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진짜.
<laughs> 진짜 아마 그 방송을 보신 이제 한 십수 명의 분들과 뭐, 저도 그걸 받고 이제
뭐지? 이러면서.
어,
직접 봤었, 안 봤어요? 유민 씨?
안 받겠죠.
오늘 봐야겠다.
<laughs>
<laughs> 예.
아, 좀 봐요. 우리 팀원이 그렇게, 어?
아니, 제가 저번 주 좀 바빴어요.
겜메이트 방송을 하는데. 아, 술 먹느냐고?
아, そうです.
어. 그래서 어쨌든 그 영상이,
아니에요.
나 말고 상혁씨 방송은 봤지?
어,
<laughs>
아니야.
아마 루나나이츠 사상 최초의 버그 발견이지 않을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버그가 좀 있대요.
아니.
다른 분들도 얘기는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근데 이 버그는 처음 들어봤어.
어.
아니, 왜, 뭐, 처음 들어서.
<laughs> 듣도 보도 못했어.
아니, 난 끼어서 갔는데 갑자기, 아, 이게 약간, 뭐지, 엄청난 꿀팁인가? 라고 할 수 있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 이제 제가 또 유튜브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올릴 테니까, 어, <laughs> 이 버그를 의도적으로 이용하실 분들이 있다면
네.
어, 그러니까요.
에이치피 가득 채워서
<laughs>
<laughs> 가득 채워서 옆에 있는 뭐, 이제 해파리 같은 거 좀 처리를 하고, 네, 이용을 하십시오.
어, 어, 어. 예. 음.
어,
그래서 이
네.
근데 이게, 어.
게임이, 어, 처음 출시됐을 때는 이제 스팀에서 가격이 만 팔천오백 원이었는데 떨어졌어요.
어, 만 삼천 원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출시됐을 때 만 팔천오백 원으로 출시가 됐고,
아.
아.
지금 스팀에서는 아마 제가 만, 제가 만 천오백 원인가 만 삼천 원인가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음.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돼서 <laughs>
<laughs>
음.
역시, 어, 연세 할인마.
갑자기 이제, <laughs> 연쇄
어.
어, 그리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더 가격이 낮았어요.
할인마.
만 삼천, 원래 정가가 더 낮았는데 그 이유가 스테이지가 추가가 많이 안 돼서.
음.
근데 지금 오
아, 처음에.
아.
아.
스테이지까지 추가가 되면서 가격이 올라서 만 팔천오백 원이 정가인 거고, 근데 우린 거기서 할인가를 산 거고.
아, 진짜.
음, 그렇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어, 어쨌든, 어, 도트 그래픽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도트 치고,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도트 그래픽들, 뭐, 투더문이나 아니면은, 뭐, 지난 시간에 픽셀 던전보다도 훨씬 그래픽이 좋았던?
네.
어, 그리고 저는 특히 이게 아까 오브젝트 얘기해가지고 노란, 노란 오브젝트 얘기했잖아요.
어.
네.
그래서 딱 느낀 건데, 제가 그 시스템도 되게 신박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오브젝트들이 시간을 멈추는 때마다 색깔에 달라, 색깔 따라가지고 다르게 그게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잘 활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보스전 전에 가면 힌트를 줘요. 이거를 사용해라, 저걸 사용해라, 네가 해봤자
음, 맞아, 맞아.
음,
먹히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약간
음,
어, 업신.
업신여기는 애도 있고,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시간 오브젝트도 그렇고 내 능력도 그렇고 잘 사용하는 방법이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아이템을 사봤는데 이제 무조건 티피 올라가는 아이템을 사는 게 좋은 것
음, 음,
맞아.
같더라고요. 만 삼천 원짜리.
맞아, 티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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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피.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았던, 음, 저는 이, 이거는 계속 또 할 것 같아요.
음.
아직 제가 깨지 못했으니까 또 파크라이와 함께 이제,
파크라야 평생 컨텐츠.
<laughs> 진짜 이거 평생 컨텐츠.
어, 아, 이건 평, 아, 평, 이건, 이, 얘는 평생까지는 안 가지.
이거 약간, 약간 그거 느낌이다.
아유, 씨.
음?
약간 이거 약간 아프리카 방송 같은 데서 원식님과 함께 토호 루나나이츠 마지막까지 가기 이러면서
음.
아,
<laughs> 아니, 토 루나
<laughs> 십 년 컨텐츠 이런 거.
진짜.
나이츠는 나에게 만화책 그 원피스와 같은 존재야. 완결이 안 나.
아,
아, 아, 완결이 안
끝까지 가는
네.
난대.
거야. 어?
아예 원피스 완결
근데 진짜
어?
있대요.
오빠가 스트리머 하면 컨텐츠 떨어질 걱정은 없어서 <laughs> 다행이잖아요.
아직 안 났잖아. <laughs> 평생, 평생.
<laughs> 평생 컨텐츠.
아휴, 어, 어제 제가 팔순잔치를 했는데,
파,
<laughs>
아, 파크라이, 아, 쓰리 엔딩이 이제 오늘 남았어요.
파크라이 시작해보도록 하죠. <laughs>
이러면서, 어.
아, 세상에.
그때까지 같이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아, 어?
어.
네.
무슨 말씀?
<laughs> 손절.
손절.
자, 저희하고 이 동방 루나 나이츠에 대한 또 한 줄 평 저희가 또 한마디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유미 씨부터.
네, 저는 되게 재밌게 했고, 그 다음에 의외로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슈팅 게임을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데, 아, 슈팅이라고 하는 게 뭐라 하지?
음. 음, 예,
슈팅은 아니고.
탄막 뭐라 하지, 이거를?
탄막, 뭐,
탄막?
근데 탄막 피하기도 아니죠, 정확하게는.
그냥 이제 정확히 여기 게임 나오면 투디 탐색형 액션이라고 이제 설명은 나와 있긴 해요.
네.
예.
아, 아무튼 요런 막, 근데 얘가 이거 뭐라 하지? 막 이렇게 막 타다다다다 쏴가지고 막 보스의 어떤 공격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약간 이런 걸 뭐라 하지?
횡스크롤에, 어, 에, 음.
<laughs> 아니, 뭐라고 표현하고 싶어.
<laughs> 뭐 일단 보스, 보스의 행태는 탄막이긴 하죠. 네, 패턴을
<laughs> 그래.
그냥 액션 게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깨는 거니까. 네,
액션 게임.
네,
뭐 투디 액션.
음.
아무튼, 어, 그래서 이렇게 막 패턴을 생각해가지고 피해야 되고 이런 게임을 되게 오랜만에 해봐서 되게 재밌다고 느꼈고, 그 다음에 다른 게임과 차별화되는 요소가 좀 많았다고 생각해요.
음.
시간을 멈추는
음.
어, 맞아.
능력도 저는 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에?
좋았어. 갖고 싶다? 되게 갖고 싶은 능력이야.
나, 나, 나
그렇지 않아?
한 이 초 멈춰서 뭐 하게?
하면은, <laughs> 이 초
아니, 아니, 이,
<laughs>
멈춰서
아니, 아니, 이
그니까.
이제.
초보단 좀 더 멈춰야지.
아, 그러면 빠르게 강의실 나가시고, 멈춰놓고,
아,
음.
<laughs> 빠르게 강의실 후다닥.
<laughs> 아니지, 아니지. 오빠가 헛소리하면 이 초 멈춰놓고 뺨 딱 때리고 그냥 다시
아, 이제
<laughs>
시작해.
아무것도 아닌 척.
어, 그러면, 어, 좀 얼얼하지?
어, 갑자기 왜 뺨이 아프지?
<laughs>
난, 난 안 멈추고 때릴 거야, 너.
뭐야?
<laughs> 나 안 멈추고 그냥 때릴 거야, 나.
나도 안 멈춰, 진짜.
아, 그럼 고소당해요, 여러분.
<laughs> 너 고소 세 개 들어, 세 개째다, 이번 들어가면.
네.
뭐야.
<laughs> 그래서, 네, 계속해서, 네.
네, 그런, 그런, 저 뭔 얘기했죠? 나 고수 얘기가 <laughs> 마지막에 나와서 까먹었죠.
어쨌든 이런 탄막
아, 어,
음.
피하기 형식의 네, 투디 액션 게임, 네.
그, 그, 그래요.
네.
그런 거를 되게 오랜만에 해서 재밌었고, 아, 시간 멈추는 능력. 그게 되게 신박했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런지 티피, 엠피, 에이치피 이렇게 있었잖아요.
아, 맞아. 음. 음.
근데 제가 가장 많이 썼던 스킬이 막 천, 막 칼날 엄청 많이 막 다다다다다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음. 점프한 다음에,
어어.
아, 그, 만, 만, 칼날 만개
점프한 다음에 시간 멈춰놓고서, 쭉,
어어어. 어,
던지기인가, 뭐.
어, 음.
맞아, 맞아. 만개 칼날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스킬 이름이 그런 거였잖아요.
음.
그런, 그거를 저는 되게 많이 썼는데, 그러면은 에이치피가 그 튕겨져 나오는 칼날로 채워지잖아요.
음.
그런 시스템도 있어서 되게 엠피, 에이치피 소모가 되게 많지만, 그렇게 보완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서 생각보다 좀 머리를 써야 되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음.
음.
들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되게 패턴도 사실 막 이걸 어찌 피해 이 나쁜 놈들 이 정도로 어려운 수준은 아니어서 몇 번 해보다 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감이 와서 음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아이템도 많고 오브젝트들도 막 색깔에 따라서 다르게 그거 되고 그다음에 보석도 그 상점에다 안 팔고 갖고 있으면 또 능력치도 오르고 그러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어. 음.
되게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가지고 사실 플레이 타임은 가격에 비해 좀 짧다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음. 음. 아니야, 나는 아주 길었어.
네.
아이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laughs> 만 삼천 원에 일 년을 즐길 수 있었어.
다른 사람한텐 다른 사람한텐 짧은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사실 가격에 비해 짧은 건 맞잖아요. 가격이 싼 편이 아니니까.
그지?
그쵸.
만 삼천 원, 만 팔천 원이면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돈에 한,
음, 이거 우리가 정가를 주고 생각, 샀다고 생각해봐. 어어어.
음.
뭐 제대로 즐기시는 게 잘하시는 분들은 한 네 시간, 세네 시간이면 깬다고 하니까.
그죠?
어.
사실 이 정도 그래픽인데 요 정도 플레이 타임이 이 정도 가격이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양아치가 맞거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동방 프로젝트 좋아했던 분들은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고
<laughs> 네.
음.
몰랐던 분들도 근데 원래 동방 프로젝트가 여러 경로로 입, 입덕을 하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냥 이런 탄막 액션을 해보고 싶어서 들어왔다가 캐릭터가 귀여워서 <laughs> 다른 것도 해볼까 하다가 어, 세계관을 좀 공부해볼까
<laughs> 네.
음.
이러다가 빠지는 분들도 많다고 해서 혹시 우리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접해보시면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하고 싶어지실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저도 사실 이거 하면서 캐릭터들이 너무 개성이 넘쳐서
음.
아.
어, 좀 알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캐릭터들이 성격이 다 팡팡 튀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진짜 만화책으로 한번 나왔다면 그런 것 좀 즐겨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음. 어. 음.
네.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생각보다 재밌게 했습니다.
네. 쭈슈는요?
네, 뭐, 저도 재밌게 했어요. 저도 이런, 사실 이런 피하기류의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왜냐면, I Wanna Be the Bossy 같은 거는
음.
음.
망토에만 닿아도 죽는 빡침이 있었다면은, <laughs> 네.
근데 어찌 그 <laughs> 거기에 비교를 해요.
음.
여기는 엠피도 있고, 엠피 에이치피 채울 수도 있고,
음.
맞아, 그레이즈도 되고.
이래가지고, 네, 생각보다 굉장히 판정이 괜찮더라고요.
맞아. 티피도 있고.
그래서 저는 부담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끄고도 이제 야금야금 한 스테이지씩, 한, 한
음. 음. 어, 맞아, 맞아.
아, 그게 재밌지.
방씩 그냥, 네.
저장이 되니까.
아, 맞아. 저장되니까 깨놓고
맞아. 계속, 맞아.
<laughs> 저장의 소중함을, 아우, 이게,
저장하고, 네. 네, 그리고 이제 목, 목숨도 없어.
맞아.
너무 행복해.
어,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이거 진짜 그 하루하루에 한 번, 조금, 조금 조금씩 깨는 재미가 좀 있지 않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네.
재밌어.
하루에 보스 하나, 이런 느낌으로.
어, 어. 어, 어, 그래요?
<laughs> 더.
난 하루에 잠 못 파나.
아, 하루 잠
<laughs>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스테이지 하나.
다음 저장소까지만 가자.
그럼 방 나왔다 다시 들어가서 또 몬스터 생겼으면, 아, 한 달치가 또 나왔구만.
<laughs> 아, 그래도, 그래도 저장소까진 가.
이러면서.
<laughs> 한 번에
네.
알겠어.
저장소까진 가.
네, 그래서 일단은 몬스터가, 그리고 아까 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맵을 이동하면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맵을 이동하고 다시 전 맵에 가면은 몬스터가
음.
음.
똑같이 생겨 있어요.
맞아요.
<laughs> 이제,
좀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귀찮죠.
그거는 좀 약간 개인적으로는 별로였어.
이제, 네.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면 너무 콘텐츠가 없어요.
음.
<laughs>
왜냐면은 그렇게 하- 해야지 보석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맞아.
그래.
파밍이, 파밍이 가능하니까.
네, 안 그러면 돈을 많이
아.
경험치도 올려야
주던가 해야 되거든요.
그치, 그치.
네,
되잖아.
음.
저는 이제 이거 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옛날에 닌텐도 맨 처음 별의 커비 나왔을 때 그때 좀 생각났어요.
음.
그것도 약간 비슷하게 이제 납작한 화면에서
아, 그러네. 별의
음.
네, 적을 적을 먹어가지고 능력치 얻어가지고 가지고 보스별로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컵이. 보스도 있고.
음.
음.
그때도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생각 없이 하는데 이 보스를 이제 파괴하기 위해서 패턴별 혹은 뭐 내 능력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좀
음.
아.
연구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것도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이제 보스마다 패턴이 피할 수 있, 잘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제 그것도 이제 자기만의 방법이 있을 거니까 무빙 같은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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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하지만 이제 내가 그런 거 눈깔 아픈 거 싫다 이러면은
음.
<laughs> 정말 안 맞죠.
이제 이 게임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네.
맞아, 맞아.
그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오랜만에 또 재밌는 게임, 어, 파크라이 이후로.
오.
파크라이 이후로.
어.
<laughs> 이후라뇨?
<laughs> 어.
아직 진행 중
<laughs>
<laughs>
아닌가요?
예. 그래서 진짜 옛날 추억을 많이 떠올리게 했던, 옛날에 그래도 한때 게임을 좀, 어, 즐겨했던 메탈 슬러그 진짜 많이
메탈 슬러그요?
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음.
음, 또 탈 슬러그 또 얘기하시네요.
아, 이제 또 시기.
아니, 메탈 슬러그
어. 아,
<laughs>
명작입니다. 예, 메, 메탈 슬러그 같은 경우는 타임 어택 같은 것도 막 올리고 그러거든요.
명작이에요. 또 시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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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막, 네.
맞아.
그래서 어쨌든, 어, 좀 흥미있게 되게 즐겼던 그런 게임이고, 어, 동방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을 좀, 어,
네.
근데 진짜 세계관 한번 겜톡에서 우리가 준비해와서 막 썰처럼 이야기 형식으로 풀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가져봐야겠다. 어, 음, 어, 맞아요.
네, 그분 이거 추천한 게임, 추천한 분이
어,
그분이 오시면 하도록
계시면은 막,
에,
하죠.
막, 아, 네.
어,
<laughs>
<laughs> 뚝방 프로젝트.
우리 뚝방 프로젝트, <laughs> 우리 뚝방 프로젝트님, 어, 아, <laughs>
우리는 뚝방 프로젝트야.
아,
뚝방으로
<laughs>
등착 프로젝트.
해가지고, 어.
진짜.
그래서 저도, 어, 계속해서 한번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어, 여러, 어.
네.
아, 미안해요.
<laughs> 아, 왜? 나의 환경도 있잖아. 어?
아, 나 원식님이.
나도 한 번에, 한 번에 세 시간에서 나도 깨보고 싶어. 안 되는 거 어떡하냐고. 어? 이 손이 느려.
네.
이게 안 돼.
아니, 이게 알겠다고요.
<laughs> 어, 안 된다고.
그래도 매일매일 조금씩 하려는 저 마음가짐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아마 이 게임을 접하신 분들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까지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어, 동방 루나 나이츠 꼭 한번, 어, 즐겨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저희가, 어, 해봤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또 이 방송이 올라가면 동방, 동덕분들이 이제 <laughs> 이 스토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면 될지 또 이렇게 촤라락 댓글을 남겨주실 테니까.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럼 저희가 이제 그걸 쫙 읽으면서 마치 우리
네.
어, 그러면서 겜톡을.
거인 양, 어. <laughs> 그걸로.
<laughs> 네, 근데,
이분들.
어.
<laughs> 근데
<laughs>
<laughs>
진짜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어.
동방 프로젝트의 스토리를 잘 정리해놓은 뭐, 링크라든지,
어.
유튜브라던가,
꺼무
음.
땡튜브라던가.
위키라든지.
에,
<laughs>
<laughs>
아시는 분들 있으면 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주시 저희 다음 시간에는 뭐 어떤 게임 할까? 오늘 또 이뚝씨 대신에 그 게임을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을,
어, 역시,
권한, 너무 무거운 권한을 주시는 거 아닌가요?
권한을 드리도록,
역시, 투탑 방송.
여러분, 라이트한 게임 하나 할까요?
어, 어, 아유, 뭐, 뭐든 좋습니다.
네. 네. 여러분,
어.
<laughs>
플랫라이너라는 게임인데요.
어, 바로 나오네요.
네, 뭐, 이름이 뭐라고요?
풀, 풀,
플랫라이너요.
플랜?
플랫라이너.
플랫.
네.
플랫.
네.
플래슈즈, 플래슈즈.
플, 플랫, 플랫. 네.
플랫. 어, 플랫.
아, 잠깐, 플랫라이너가 아닌데?
플랫. 어, 어, 마, 나오는데?
그거 영화 아니야?
엥, 맞네. <laughs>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사고로 동생을 잃는 코트니는 의대생 친구들과 함께 사후세계에 대한 궁금증을 드라마 미국 백팔 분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이 실험은 잘못된 욕망으로 과거의
닐스 아르네 오플레브 감독의
아, 잠깐만요. 이거
죄책감까지도 함께
네.
뭐더라?
깨우게 되는데.
어, 동생이 어디 있는 거지? 어, 동생아!
미안해!
동생아!
미안해!
디에고 루나!
아, 뭐더라?
엘렌 페이지!
잠깐만요.
이천십칠 년 대개봉.
<laughs> 네.
잠깐만요. 뭐 하지, 진짜?
지우 씨가 지금
아, 헤드라이너.
아, 전혀
헤드라이너.
헤드라이너.
다른 제목이었다.
<laughs> 아니, 아니, 플랫라이너 엄마랑 얼마 전에 본 영화야.
헤드라이너. 어.
<laughs> 어, 예능인데 이건. 아, 게임.
헤드라이너 게임. 어떤 종류의 게임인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근데 헤드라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기사가, 기자가 돼가지고 기사를
살짝. 살짝.
아.
음, 음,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기사의 방향성이 여러 개예요. 내가 여기가 지금 약간 정치적으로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그거에 대한 혁명에 대한 편을 들어줄 것인지
어, 재밌겠다. 아,
음.
아니면은 정부에 대한 편을 들어줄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예능 기사만 낼 것인지 이렇게 해서 플레이 타임 굉장히 짧은 걸로 알고
어, 어, 예. 음,
한
있고요.
어,
네.
시간이라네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거는 스팀에서 삼천삼백 원이에요.
한 시간에 삼천삼백 원 가성비 아주
어, 음.
<laughs> 그쵸.
어, 약간 비올더 느낌도 약간
괜찮네요.
그래서 이거는 내 선택지에
들기도 하고.
음.
따라서 엔딩이 달라지니까 여러 번 해보면서 내가 이번엔 이런 선택, 이번엔 이런 선택을 했을 때 뭐 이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뭐 이런 걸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음. 저는 인생은 한 번이니까 저 한 번만 할래요.
아, 언론인이
어, 네.
음, 어.
되는 게임 재밌네요.
네, 난 왜 플랫라이너가 생각났지? <laughs> 왠지
<laughs>
<laughs>
모르. 그거는 죽는 <laughs> 게임이었는데.
아, 이거 괜찮다. 이것도 저렴해가지고 추천하기도 부담
음.
네,
없겠네요.
네.
그치요.
어쨌든 저희 다음 주에는 헤드라이너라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겜메이트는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 들고 계속 많이 찾아오겠습니다.
매일 하는
게임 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데이트, 겜메이트.
게임메이트
어? <laughs> 네, 미미콩님으로 추정되시는 분들. <laughs> 분들?
분들.
미미콩님으로 추정되시는 우리 과자 보내주신 청취자분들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